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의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아멘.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레갑 족속의 두 번째 힘은 존경입니다. 우리도 좋은 것을 자녀들에게 전수하고 주고 싶은데 잘 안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존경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레갑 자손은 다 죽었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들에 가서 물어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아미시 공동체를 가보면 레갑 족속과 비슷하니까 이제 우리가 차용해서 한번 물어보면 거기에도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청바지를 입고 술 먹으며 놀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물어본 것입니다. 아미시 공동체에 있는 여러 사람들에게 물어봤는데 그들도 끝까지 조상들처럼 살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물어본 것입니다. 그럼 누구를 존경하냐? 대다수가 아버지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를 존경합니까? 그런데 아미스 공동체 사람들은 아버지를 존경한다 그러고 두 번째로 할아버지를 존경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제일 존경하고 할아버지, 그 얘기가 무엇입니까? 가족들을 사랑하고 존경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것입니까? 그들의 말과 그들의 삶이 일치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존경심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믿음의 가정에서 불신앙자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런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목사의 가정이 선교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적어도 이 레갑 자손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쳤다는 것입니다. 그런 책이 있습니다. 삶으로 가르친 것만 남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말과 그들의 삶이 일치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자녀들 때문에 걱정이 되는 사람이 많습니다. 애가 가출을 하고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켰다. 경찰서에서 오라 그런다. 그거 아니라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부모가 철저히 하나님 말씀 앞에서 든든히 서게 되면은 그거 보는 곳입니다. 저게 믿음이구나. 그래서 나중에 다시 돌아와 믿음으로 회복되어집니다. 아멘. 말로만 하는 신앙생활에서 삶으로 실천하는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먼저 가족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는 아버지, 어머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